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영접하는 자에게 어떤 권세를 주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예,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여러분, 이것만큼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게 얼마나 귀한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다고요. 우리는 원래는 마귀와 사단의 자녀였고 불순종의 그러한 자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에서부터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꾸어 주셨다. 더럽고 추한 우리의 신분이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세탁되어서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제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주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당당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들에게만 주어진 놀라운 특권이 있다는 사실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지게 되는 여러 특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큰 특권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 가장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 중에 가장 최고는 뭐다? 기도의 특권. 기도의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놀라운 특권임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매일 저녁마다 저는 그것을 깨닫습니다. 지난 목요일부터 시작된 21일 단일 기도회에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을 보면서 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또한 좋은지를 예전에도 알았지만 새삼 또 깨닫게 됩니다. 특히 내가 부를 수 있는 이름, 내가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있다는 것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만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자녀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인정하는 자만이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요, 제가 어느 순간부터 제 입에 늘 달고 다닌 게 뭔지 알아요? 주여, 주여. 오늘도 아침에도 뭐 하다가 아유 주여, 아유 주여. 그러니까 늘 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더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 생기면 주여, 순간 당황스러울 때도 주여. 그런데 그게 실은요, 너무 좋은 거예요. 순간 당황했을 때 욕 나오지 않고, 예? 화가 났을 때 욕 나오지 않고 주여, 주여라고 할 때, 제가 막 저는 공찰 때도 뭐 하다가 실수, 주여 이러면서 늘 그렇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좋고 감사했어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참으로 행복한 것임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기도의 수화기를 들기만 하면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통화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세상을 보면 대통령이나 또한 고위공직자 그리고 대기업 총수와 같은 지체 높은 사람들과 통화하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뭐 몇 단계를 거쳐서 겨우 받을까 말까 하지 않습니까? 정말 때로는요, 그렇게 하다가 끊기는 경우가 있고요, 때로는 거절당하기도 해요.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단계가 필요 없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아들과 딸들은요, 바로 자기 아버지가 아무리 대통령이고 고위공직자고 대기업 총수라도 내가 누구 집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그러면요, 바로 연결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수화기만 들기만 하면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기도의 특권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참으로 안타까운 게 뭔 줄 아세요? 이 기도의 특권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기도의 특권을 사용하지 않아요. 마치 늙은 부모가 자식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매일같이 휴대폰을 만지작거려도 한 통도 자식에게 전화 오지 않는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간 우리가 너무도 잘 알지만 우리가 가장 소홀히 하고 있는 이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말씀인데요. 그 주제가 바로 기도입니다.
특히 한 과부가 보여준 모습을 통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기도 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 그렇다면 이 오늘 읽은 이 과부의 이야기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그 기도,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는 쉬지 말고 항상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는 쉬지 말고 항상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그들이란 바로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주님을 따르고 믿는 제자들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자들에게 예수님의 명령은 항상 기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오늘 보면 재판장을 찾아가는 과부의 행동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잖아요. 오늘 3절에 보니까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라고 말합니다. 과부는 재판장에게 어떻게 찾아갑니까? 드문드문? 어쩌다가? 아닙니다. 자주 찾아갔다고 합니다. 다른 번역에 보니까요, 늘 그를 찾아갔다, 계속해서 찾아갔다, 끊임없이 찾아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렇습니다. 과부는요, 재판장을 그저 어쩌다가 생각이 나서 찾아간 것이 아니라 정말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찾아갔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됩니까? 기도는요, 어쩌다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생각날 때 한 번씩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항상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항상이라는 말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그 항상이라는 말에는요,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반복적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소중하고 귀한 것은 언제나 일정하고 주기적으로 반복되고 있어요. 여러분, 삼라만상이 다 그렇잖아요. 하늘의 태양과 달 어떻습니까? 여러분, 태양과 달은 그 시간에 따라 뜨고 지고, 그로 말미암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가 정확하게 그 시간에 따라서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우리의 몸의 심장도 여러분 똑같은 간격과 시간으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뛰고 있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만약 태양과 달이 그리고 지구가 항상 돌지 않고 드문드문 생각날 때마다 돌고 만약에 그렇게 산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우리의 심장이 때로는 뛰다가 아유 귀찮아 하고 멈춰버리면, 그러다가 아, 또 생각나네? 그리고 뛰면 우리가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겠냐는 것이죠.
이처럼 세상의 소중한 것들은 항상 늘 돌아갔듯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이렇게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기도는 우리의 영적 호흡이에요. 호흡. 영적 호흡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호흡이 끊기면 생명은 잃어버리고 맙니다. 우리의 영적 삶이 끊겨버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이 영적인 삶과 벗어난 세속적인 삶으로 살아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항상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를 하다가 말다가 하기 때문에 그렇지. 무슨 일이 있을 때는 기도하다가 일이 해결되거나 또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우리는 기도를 멈춰버립니다. 여러분, 기도를 멈추는 순간 우리의 영적인 삶도 영적인 생활도 멈춰버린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영을 움직이는 심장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이 기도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항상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기도의 삶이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의 삶이 습관이 되어야 돼요. 내 몸에 완전히 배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습관만큼 무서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이번 21일 다니엘 기도회가 바로 이러한 기도의 습관을 만드는 좋은 기회라고 여겨집니다. 특히 혼자서 하면 너무도 힘든데 함께 모여서 정말 그것도 11,000여 개의 교회가 함께 모여 기도의 제단을 쌓는 것, 이건 너무도 귀한 것이에요. 여러분, 항상 기도함으로 기도의 습관이 내 몸에 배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꾸준히 매일같이 하면요, 그것이요 큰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아세요? 매일같이 그 삶을 살아가면요, 그것이요 1년, 5년, 10년 후에는 큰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좋은 습관이 좋은 삶을 약속하듯 우리가 매일같이 기도하면 기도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기도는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 쌓이는 거예요. 아멘? 기도는요, 기도하고 나오면 아, 사라졌다, 이게 아니라 기도는요, 우리의 몸, 우리의 영에 축적되는 거예요. 쌓여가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보좌에 쌓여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쌓여서 어느 날 큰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어떤 일이 생기거나 그렇지 않거나 상관하지 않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예일교회 모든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지금 겪고 있는 삶의 아픔과 고통을 부르짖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이 부르짖는 것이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비유에 등장하는 과부는 매일같이 재판장에 찾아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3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라고 말합니다. 지금 과부는 자신이 당한 억울한 것을 누구에게 하소연하고 있어요? 재판장에게 막 하소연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요, 나의 고통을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잘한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누군 줄 아세요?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이요, 이것을 잘했어요. 다윗이 쓴 73편의 그 시편, 150편 중에 74편을 다윗이 썼는데 이 73편의 대부분의 그 내용이 다 탄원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시였어요. 부르짖는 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했던 다윗의 삶도 결코 평탄하지 않았어요. 여러 가지 어려움, 고통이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대적자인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했고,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그를 죽이려고 했고, 그 외에도 수많은 일들이, 수많은 어려움들이 다윗에게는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잘한 것은 무엇이냐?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달려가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 아픔, 그 괴로움을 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니, 부르짖. 속으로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막 목에 피가 터지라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어야 삽니다. 부르짖어야 살아요. 아픈 사람은 아프다고 소리를 질러야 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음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고통이 빠져나갑니다. 특히 주님 앞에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삶의 고통이 치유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는요, 부르짖어야 돼요. 제가 늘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기도는요, 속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짖어야 돼요. 사사기 15장에 보면 삼손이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열심히 싸우고 전쟁하고 나니까 막 목이 마른 겁니다. 그런데 목이 마른데 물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둘러봐도 목에 물을 찾을 수 없어요. 그런데 그때 여러분, 이 삼손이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사사기 15장 18절에 보니 삼손이 심히 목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고 막 소리를 질러요. 하나님 부르짖어, 하나님 물이 필요합니다. 주여 물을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그 순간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음 말미암아 바로 그곳에서 물이 터져나오고 그 물을 마셔서 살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렇습니다. 삼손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여러분, 부르짖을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어요. 소리 질렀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와 소리 지르고 했더니 어떻게 해요? 그 육중한 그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지듯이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여러분의 그 원한, 여러분들의 그 고통, 여러분들의 그 해묵었던 그 여러 가지 아픔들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원통함, 답답함, 심지어 우리의 간절한 바람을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속으로 삼키지 마세요. 부르짖으세요. 터트리세요. 가슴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쏟아낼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부르짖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이번 기도회에 나오셔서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오셔서 보셨지만 아시겠죠? 막 모든 성도들이 손을 들고 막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여리고를 무너뜨리시고 여러분의 삶의 어려움들 해결해 주시고 내가 이제껏 해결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그 답답한 것들을 주님께서 다 풀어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과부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는 뭐냐? 기도는요, 믿음으로 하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기도는 믿음으로 한다. 자, 오늘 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하다가 뭐 한다고요? 낙심을 해요. 기도를 하다가 낙심을 해요. 다시 말해 기도를 하다가 포기를 해버려요. 낙심으로 말미암아 포기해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많지요. 기도하다가 낙심하고 포기하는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 뭐 여러 가지 들 수 있죠. 어떤 이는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니까 낙심합니다. 또 기도를 했는데 끝이 보이지 않으니까 포기합니다. 기도하는데 아유 귀찮고 몸도 피곤하니까 또 포기해버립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것이 참 바보스러워 보이고 멍청해 보여서 멈춰버리는 등등, 정말 우리는 갖가지 사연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로 기도를 포기합니다. 왜 포기하는 걸까? 왜 낙심하는 걸까? 여러분, 근데 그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도를 포기해요. 기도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 낙심이란, 포기란 믿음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다면 낙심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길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 때문에 우리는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지. 믿음은요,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끕니다. 믿음은 우리를 기도의 전화기를 붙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당장 그 기도의 자리를 떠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요, 믿음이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돼. 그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특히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있는 자만이 기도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7절 8절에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남기세요. 자, 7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고 어떻게 한다고요? 응답해 주신다. 누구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분명히 네 원한을 풀어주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다. 오래 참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해결해 주실 거다라는 말씀이죠. 자, 그리고 나서 8절을 보십시오. 자, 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 말씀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이 말씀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다른 번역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렇지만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과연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무슨 말인지? 자, 여기에 사람의 아들이 올 때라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재림의 오심을 말하는 것이죠. 자, 마지막 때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때에 뭐라고요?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라는 것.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을 믿는 사람이 그만큼 적다라는 뜻이에요. 마지막 때에 인자가 오는데 정말 그러한 내가 앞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의 원통함을 풀어주실 그 믿음 있는 자들이 과연 많겠냐? 그만큼 적다는 거예요. 그만큼 적다는 거예요. 믿음을 찾을 수 있을까? 하면서 주님께서 오히려 의문을 던지신 거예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이 찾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마지막 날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너무도 적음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만큼 믿음을 갖고 기도한다는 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지금 인정하고 계시는 거죠. 야, 보니까 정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더라. 내가 과연 인자가 다시 왔을 때 그렇게 믿는 사람들 과연 있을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예수님은 기도를 그만두라고 하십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말씀하고 계시지요. 마지막 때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이제 너희들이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도저히 가망이 없어 보이는 것이라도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기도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그래요, 많은 사람들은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한다 한다면 나만이라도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한 자가 되게 해주세요. 나는 주님이 마지막에 오셨을 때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맞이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찬송가 369장, 여러분 잘 아시는 찬양이에요. 저는 이 찬양을 볼 때마다 저희 자신을 돌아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복을 받지 못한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며 시험과 걱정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기보다는 걱정, 염려, 두려움으로 낙심해버립니다. 어떤 문제가 터지면 삶에 대해서 불평하고 남을 원망하면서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신 것은 무엇일까요? 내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 삶에 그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라는 전화기 수화기를 들고 자신의 어려움을 아뢰기를 주님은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질 않아요. 하질 않아요. 여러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바라십니다. 낙심이란 믿음 없음을 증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반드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그 어떤 것도 포기하지 마세요. 그것이 나의 가족이든 나의 형제든, 난 쟤만 보면 너무 싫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그 형제를 위하여, 그 자녀를 위하여, 그 배우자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주님은 기도하기를 바라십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11월 한 달 동안 그렇게 기도해 보십시다. 그래서 기도의 습관이 내 몸에 배이고 평생을 기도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